도요타 전동지게차 1.5톤입니다. 2단 이게 3.5m 올라가고요. 리프트, 틸트, 이게 사이드 시프트, 뭐 왼쪽 오른쪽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적재할 때 아주 편리합니다. 이렇게 하고 이게 이제 전진, 후진, 전체적으로 차가 아주 깔끔하고 이것저것 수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. 회전 반경도 전동지게차는 좋습니다. 네, 아주 도요타는 차가 튼튼하고 아주 좋습니다. 네, 이게 지금 3.5m까지 올라갑니다. 네, 지게차에 언제든지 문의 주십시오.